너 머리통을 내가
안녕하세요, 고객님. 김수달입니다. 예약 발권센터, 즉 콜센터죠. 항공사의 콜센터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폭언들을 들으면서 근무를 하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현장의 얘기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대형 항공사 콜센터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사례 조사를 미리 했고요. 그리고 조사된 사례를 바탕으로 저의 그 비루한 연기력으로 재구성한 영상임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콜센터 현장 보러 가볼까요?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고객님, 고객님 죄송합니다. 사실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신입이라서 조금 일 처리가 늦었습니다. 최대한 빨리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신입이시구만. 근데 그 신입인 거는 당신 사정이고요. 당신 때문에 내가 시간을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내 금쪽 같은 시간을 보상을 받아야겠어요. 그 평균적으로 통화할 때 걸리는 시간 있잖아요. 그거 통계 내신 거랑 지금 그쪽이랑 나랑 통화한 시간이랑 비교해가지고 얼마나 더 오래 걸렸는지 계산하셔서 통화비 산출하셔서 제 통장으로 입금해 주시면 되고요. 또 오늘 계산하셔서 여섯 시까지 입금하시고 제 이메일로 어떤 식으로 통화비 산출하신 건지 계산한 거 적어가지고 여섯 시까지 보내주세요.
매니저와 확인해서 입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그거 그 아가씨 돈으로 주는 거예요? 아니면 회사 돈으로 주는 거예요?
저의 실수이기 때문에 저의 사비로 드리려고 합니다.
아가씨 돈으로 주는 거야? 그럼 회사 돈 아니니까 정확하게 자를 필요 없고 내 기분 나쁘게 한 것까지 해가지고 아가씨 돈이니까 알아서 넉넉하게 보내주세요.
네?
끊습니다. 오늘 당신들이 비행기 지연시켜서 나 집에도 못 가고 지금 술 먹고 있다고. 아휴.
네, 고객님 불편하셨겠어요. 오늘은 기상 악화 때문에.
알겠는데 지금 내가 술 먹고 있는 게 누구 잘못이야? 당신들 때문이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술을 먹고 있는데 내가 술값이 부족해. 근데 남자가 쪽팔리게 여자한테 가서 술값 내라고 할 수 없잖아. 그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당신들 때문에 술을 먹게 돼서 술값이 부족한 거니까 술값을 내 통장으로 좀 붙여줘요. 그 내가 그냥 달라는 거 아니고 내일 갚을게. 내일 갚을게요. 좀 붙여주세요.
너 머리통을 내가 갈아 마셔버린다. 내 머리를? 딱딱한데?
오빠 얘 좀 모자란가 봐. 네, 고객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귀는 졸라 박네. 네, 고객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싸가지 없어. 고객님, 저한테 말씀하셨습니까? 아, 혼잣말이에요. 그냥 빨리 일이나 하세요. 좀 모자란가 봐. 그 제가 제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그 오늘부터 맨날 일곱 시 삼십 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나한테 매일매일 전화 좀 해주세요. 네, 고객님 죄송합니다만 혹시 어떤 일로 그러신지 알 수 있을까요?
아니, 그때 내가 그 시간마다 전화를 받아야 될 그럴 일이 있어. 그 고객한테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콜센터인데. 전화하는 게 일이잖아, 당신도. 그러니까 일곱 시 삼십 분마다 전화 꼭 하세요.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사실 공항에서만 근무를 했기 때문에 면대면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이 정도까지 심하게 말씀하신 적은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사례 조사를 하면서 너무너무 충격적이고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제 가슴이 다 떨리더라고요. 특히 이 사례조사에 응해준 직원들 중에 한 명은 지금은 전혀 상관이 없는 다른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님 응대를 할 때 손님의 목소리가 조금만 변하기만 해도 가슴이 막 울렁거리고 손님의 눈치를 너무 많이 보게 돼서 과잉 서비스를 하게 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직원은 평소에 변비를 앓고 있는데 회사만 가면 너무 긴장을 해서 화장실을 하루에 세 번씩 간다고 해요. 또한 직원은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귀에서 심장 소리가 들리는 그런 느낌이라고요. 오늘 단순 재연만 했지만 이런 얘기를 실제로 듣는다면 어떨까? 상상만 해도 저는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요. 요즘 나빠진 상황으로 인해서 환불이나 수수료 문의 때문에 우리 고객센터 직원분들이 더 더 고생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혹시 고객센터에 연락할 일이 있으시다면 끊기 전에 아, 정말 친절하시네요 한마디 칭찬해 주시는 거 어떨까요? 항공업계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전방에서 열심히 근무하시는 고객센터분들 힘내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